로봇이 햄버거와 커피를 만드는 음식점과 카페. 세계 IT 산업의 중심지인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.
오. 아, 뜨거.
그만큼 이미 서비스 로봇이 실생활에 스며들어 있는데요.
오.
황규락 특파원이 현지에서 로봇과 함께하는 하루를 보냈습니다.
이 거리를 다니며 물건을 배송해주는 이 로봇.
여보, 우리 이따가 어디 나갔다 올까?
아, 나 힘든데.
아빠!
어, 왜?
저기 바퀴벌레!
어디?
저기 있잖아. 어떻게 좀 해봐. 도망갔잖아.
아, 그래도 살아있는 걸 어떻게 죽여?
됐어.
이거 없이 살 수 있나요? 바로 가정용 로봇입니다. 지금까지 이거 없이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네요. 이 구성과 이 가격은 오늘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
아빠, 이거 소리 나기는 하는 거야? 그냥 버려.
어휴, 이런 걸 왜 버려? 어? 이게 여기서 나오는 그 바이브, 뭐 그런 게 있다니까. 어? 이게 잘 들어보면은. 딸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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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자, 여기 용돈.
아,
야, 그리고 오늘 비 온댄다. 응?
아빠 오늘 비 오면 나 데리러 오지 마. 그냥 집에 있어.
어, 그래.
아, 에이.
현재 우리나라 공장에서도 100% 로봇화를 선언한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실업자가 생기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실업 비율이 70%로 가장 높은 40, 50대 실업자분을 만나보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형님, 저예요. 잘 지내시죠?
<laughs> 너구나. 그 웬일이야?
아, 형님, 왜 이렇게 계세요? 형님 부족한 게 뭐 있습니까?
아니, 뭐 그래도. 어? 아니, 요즘은 로봇이 일을 다 한다며. 지금 상황 알잖아.
형님, 제가 일자리 하나 구해드린다니까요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아내도 집에서 쉬는 걸 원하고. 아이, 뭐 지금 상황 알잖아.
형님 일하셔야죠.
아니, 뭐 그래도.
아빠!
어, 딸. 아이고, 일찍 왔네.
어, 지훈이구나.
안녕하세요.
삼촌이 오랜만에 용돈 줘야겠다.
아유, 앉으셔도 돼요.
아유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승진하셨다면서요?
아유, 아니에요. 형님이 알려주셔서 그런 거죠, 뭐. 근데 뭐 취직 별일은 없으시죠?
저기 여보, 나 다시 일할까?
왜?
아니, 아까 후배가 하는 말 들어보니까
여보.
아빠! 그냥 내 옷은 내가 갤게.
아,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
있잖아, 여보. 내 화장대도 그냥 정리하지 마.
아, 요즘 이거 없이 살 수 있나요? 바로 가정용 로봇입니다. 지금까지 이거 없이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네요. 이 구성과 이 가격은 오늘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 특별히 이번 구성은 로봇과 충전기 2대 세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
어머, 이게 뭐야? 여보!
왜? 왜 뭔데?
여보! 어머, 이게 뭐야?
조금 있다가 우리 밖으로 나갔다 올까?
엄마는?
응, 가자.
아, 이게 얼마만이야?
이게. 아빠! 저기 좀 봐봐.
오, 야, 이쁘다.
정말 이쁘다. 아니, 어제 내가 집에 왔는데 로봇이, 아니 우리 그 냉장고 있잖아. 이사 한 번도 안 닦았는데 그 밑까지 닦더라고.
엄마, 그리고 나 내 방.
여보 다녀올게. 다녀올게.
다녀와. 여보세요?
아, 형님, 어쩐 일이세요?
어, 저 그게, 저 그럼 어떻게 한번 해볼까?
경력이 어떻게 되신다고 했죠?
아, 네. 대공건설에서 20년간 근무했습니다.
대공건설이요?
네.
아, 그 저번 달에 부도난 회사죠? 아, 거기 진짜 안 망할 줄 알았는데.
로봇 고치거나 그런 일 해보셨죠?
아니요, 저 해본 적은 없습니다. 저 근데 저희 집에 로봇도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체력이.
근데 나이가 좀 있으시네요?
아, 그리고 저희가 로봇은 어느 정도 다뤄본 사람을 뽑거든요.
아, 네. 저 그래도 열심히 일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거는 차차 알아봐야 가는 거고. 그럼 7시 연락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우리 회사에서 나이대가 있었나?
아, 저번 달에 퇴사하신 김 과장님이 마지막일걸요.
아, 여보, 어디 갔다 왔어? 아, 그건 그렇고 아까 내가 집에 왔는데 로봇이 아니 우리 냉장고 있잖아.
여보, 우리 로봇 반품할까?
뭐? 반품? 로봇 왔다고 좋아할 땐 언제고.
어.
이제 가야지.
내가 있을게.
지은아, 우선.
오늘 비 오니까 나 데리러 오지 마. 그냥 집에서 쉬어. 아, 맞다. 아빠! 로봇 충전시켜놔야 되니까 아빠가 해야 돼.
아, 저 그러면 로봇 충전시킬 동안 집안일 좀 해볼까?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저 어제 면접 본 유정철이라고 합니다.
아, 네.
그 저기 어제 면접을 봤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어서요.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예.
아, 네. 확인해보니 떨어지신 것 같습니다. 다음 공고가 올라오면 또 지원 부탁드립니다. 혹시 다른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다면 다시 한번 고객센터에 전화 부탁드립니다.
로봇은? 충전시켰어? 뭐야? 안 시켰어?
당신 이제 충전 하나도 못 시켜?
아빠, 아빠는 도대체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뭐야?